중2 국어 미래엔 1학기 2-1 과학자의 서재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자의 서재에서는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을 묻는 문제, 읽기 경험에 대해 묻는 문제, 글의 특징과 내용에 대해 묻는 문제가 주로 출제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전문이 길어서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의 갈래는 수필이고요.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글쓴이의 다양한 읽기 경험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백과사전을 읽은 경험, 동화책을 읽은 경험, 노벨문학상 전집을 읽은 경험, 모닥불과 개미를 읽은 경험 등 읽기 경험이 자신의 삶에 미친 영향을 시간 순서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영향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제 백과사전을 펼쳐본 나는 틈만 나면 그 책을 끼고 살았다. 어느 쪽을 펼쳐도 읽을 거리가 그득했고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재미가 생각지도 못한 즐거움을 선사했고 총천연색 사진까지 실려 있어서 더욱 흥미진진했다. 내가 자주 본 분야는 동물에 대한 것이었는데 사진을 통해 처음 본 신기한 동물들이 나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하면서 이 백과사전을 읽은 후 글쓴이에게 일어난 변화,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재미를 느끼는 것, 호기심을 느낀 것, 이 두 가지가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백과사전을 너덜너덜해지도록 읽으면서 이 백과사전을 밀치고 나를 사로잡은 책이 등장했다고 하는데 바로 세계동화전집이었습니다. 이 세계동화전집은 세계 여러 나라의 동화가 실려 있어서 다양한 문화를 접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사랑의 학교, 글쓴이가 가장 감명 깊게 읽은 동화라고 꼽고 있어요. 사랑의 학교는 친구와의 우정, 선생님과 학생들 간의 정, 부모님의 깊은 사랑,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의지, 바른 것을 지향하는 정의로운 마음 등 글쓴이가 공감했던 내용, 가치관 형성에 영향을 줬던 내용이 모두 들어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책을 읽은 경험을 통해서 좋은 책은 언제 읽어도 그때그때 새로운 감동을 주는 것이며 그 사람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다시금 실감했다 라고 하면서 독서의 가치에 대한 글쓴이의 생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쓴이가 세계 동화 전집을 읽고 난 후 느낀 읽기 가치로는 좋은 책은 감동을 주며 사람의 인생에는 큰 영향을 미친다 라는 점을 이제 깨닫게 되고, 글쓴이가 이 동화 전집 이후에 세상과 자연에 대한 태도부터 달라지고 행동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동화 덕분에 글쓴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성숙해지면서 나만의 특별한 색깔을 만들어간 것 같다. 또래들보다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깊이가 깊어진 것도 창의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밑바탕과 시인을 꿈꾸는 감성이 만들어진 것도 이 책들 덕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동화 전집 이후에는 노벨 문학상 작가들의 문학 전집을 사달라고 졸라서 이제 그 전집을 읽게 되는데요. 이 배경이나 인물들의 성격, 사회적 상황, 문화 등이 달랐기 때문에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는 것 외에 지적인 호기심도 채울 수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노벨 문학상 작품을 읽기 전에 그 전까지의 책 읽기는 감성적인 부분을 건드리고 충족해 주었다면 노벨 문학상 전집은 이 감성적 충족과 더불어서 다른 나라의 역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지식과 정보를 얻게 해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안 나의 정신세계도 훨씬 넓은 세계로 옮겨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 노벨 문학상 전집에 실렸던 한 작품 모닥불과 개미가 글쓴이가 동물 행동학과 생태학을 전공하는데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 같이 살펴볼게요. 1번 가라에서 알 수 있는 글쓴이의 독서 경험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묻고 있는데 1번 백과사전은 글쓴이에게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재미를 알게 해주었다 라고 하고 있는데 가의 2문단에서 백과사전을 펼쳐본 나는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재미가 생각지도 못한 즐거움을 선사했고 총천연색 사진까지 실려있어 더욱 흥미진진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백과사전이 글쓴이에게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재미를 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적절한 선지이고요. 2번 글쓴이는 작품의 배경, 사회적 상황, 인물의 성격 등을 파악하며 노벨문학상 전집을 읽었다. 보면 다의 1문단에서 배경이나 인물들의 성격, 사회적 상황, 문화 등이 달랐기 때문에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는 것 외에 지적인 호기심도 채울 수 있었다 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따라서 글쓴이가 노벨 문학상을 읽을 때 작품의 배경, 사회적 상황, 인물의 성격 등을 파악하면서 읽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선지이고요. 3번 솔제니친의 소설 안병동은 글쓴이가 사회생물학을 공부하겠다는 결정에 영향을 미쳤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안병동은 솔제니친이 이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품 중에 하나고요. 글쓴이의 관심을 끈 작품은 모닥불과 개미라는 수필이었죠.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선지입니다. 답이 되겠고요. 4번 세계동화 전집은 글쓴이가 성장기 시기에 자신만의 특별한 색깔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했다 라고 하고 있는데 나의 4문단을 보시면 이 모든 게 어머니가 사주신 세계동화 전집의 영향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는 동화 덕분에 다른 아이들보다 성숙해지면서 나만의 특별한 색깔을 만들어간 것 같다 라고 하고 있죠. 따라서 세계동화 전집은 글쓴이가 성장기 시기에 자신만의 특별한 색깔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했다는 적절한 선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5번 보면 글쓴이는 세계동화 전집을 읽고 생각의 폭을 넓히고 창의적인 사고의 밑바탕을 만들 수 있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역시 나의 4문단에 보면 또래들보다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깊이가 깊어진 것도 창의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밑바탕과 시인을 꿈꾸는 감성이 만들어진 것도 그 책들 덕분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글쓴이가 세계동화 전집을 읽고 생각의 폭을 넓히고 창의적인 사고의 밑바탕을 만들 수 있었다는 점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적절한 선지입니다.
4번 다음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읽기 경험을 통한 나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묻고 있는데요. 나에게 영향을 준 책은 마법 천자문이야. 첫째, 이 책은 나에게 새로운 지식을 알려주었어. 둘째, 이 책을 통해 나는 한자에 흥미를 가지게 됐어. 셋째, 이 책을 통해 나는 지식을 전달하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걸 알게 됐어. 라고 하고 있죠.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읽기 경험을 통한 나의 변화. 적절한 거 찾는 거죠. 다음 1번 올바른 가치관과 인생관을 형성하게 되었다. 이제 보면 이 글에서는 나의 가치관이나 인생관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은 선지가 되겠고요. 2번 나는 마법 천자문 이제 호기심과 흥미를 느끼게 되어 지식을 얻을 수 있었다 라고 하고 있는데 보면 나는 마법 천자문을 읽고 한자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고 한자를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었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나의 변화는 호기심과 흥미를 느끼게 되어서 지식을 얻을 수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선지이고요. 3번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따질 수 있는 논리적인 사고를 배웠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글에서는 나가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따질 수 있는 논리적인 사고가 등장하지 않고 이를 배웠다는 내용 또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내용이고요. 4번 즐겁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며 마음의 안정을 최고로 여기게 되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글에서는 나가 책을 읽고 태도의 변화가 생겼다는 내용이나 마음의 안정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고요. 5번 삶에서 맞닥뜨리는 선택과 판단의 순간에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방법을 생각하게 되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글에서는 나와 관련된 판단이나 선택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해당 강의에서 사용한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